얘기하는 것처럼 착각하시는데 건들바우와 우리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초기에 선사 시절에는 정욱호가 있던 YMCA도 다니고 갈 곳이 없어가지고 고등학교도 어디로 갔 싶었는데 여행이 근 27년, 한 20년 동안에 유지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민재판은 없어지고 우리가 균일한 회비를 내는 이제 일이 90 모은기 돼가지고 빠지더라도 섭섭해하면 안 됩니다. 그때 이제 메이저리가들이 누구냐면은 최영수, 한충원, 김한중, 최희갑이, 권경희, 이광희, 이정호 이 사람들이 주전 멤버였고, 그 다음에 이제 퓨처스 리그에서 뛰던 꿈나무들은 우리한테는 김모라 썼는데 김동길입니다. 이 친구가 시경 경보국장 시절에 콜라에서 돈 잃고 나서 저지렀던 만행을 정병여자
뭐 상난타기가 니로 해도 오마 무조건 여 오는 기라 오마. 그때는 이바에 아들 한 방 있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송기서이가 한번 해보마 완전히 대구에서 아무리 잘 쳐놔도 송기서이 못 이기. 근데 민성기가 하는데 우리 저 김성수하고 우리 전부 다 뭐 임성기가 이런 아들 해가지고 하여튼 막 3시간 4시간 치마 무조건 민성기가 돈이 다 들어가.
민성기.
카드도 그렇고 고소도 그렇고. 근데 이제 버릇이 나빠. 아마 다 돈 줘버리지. 어떤 놈 숲 한 장 더 들어온 거 있어. 그럼 얼마나 이런 것도 따는 거야, 따는 거야.
민성기는 부자거든.
아, 그러고 있었습니다. 예. 라는 놈이 지금 마누라 내 여동생 친구거든. 고녀 동기인데. 여 밖에서 막 부리기라 그래 부리는데. 우리는 보통 그 뭐 부인들 잘 안 찾아오잖아. 그 부인들 안 오고 그러는데. 그래 정호 부인이 되게 막 도분이 났던 모양이라. 그래 와가지고 밖에서 부리는데 이제 그래 광희 골마를 내가 내보냈지 광희를. 그 정호 부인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이광희가 질이 제일 나쁜데 그래. 지마가 무슨 질이 달린지 몰라. 질이 제일 나쁜 놈이 알고 있는 거야. 그래 내가 이제 또 옆에 바람을 잡았지. 광희 절마가 아 우리 질이 안 그래가 이제 광희
이광희 막 귀 아프겠다.
가지고 그때 명예졸업장 주는 제도가 있었지요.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공문 받기를 모교를 빛낸 사람이 있거든요. 졸업식인데 나는 안 가고 이 두 사람 졸업식을 내가 따라갔는데 요 두 사람이 경북고등 그 교장하고 세 놈이 어제 다 입고 졸업사상에 경북고등 교장은 초라하고 민무일이 그때 연수고등 교장이었으니까 또 여기 경상대학 교수를 했으니까 어느 놈이 교장인지 몰라 사람 전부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그 그때 막 우리가 뛰는 가슴이 국회의원이나 총장 뭐 이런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이 한 사람인데 수담이도 하더란 말이야. 수담이도. 그래서 우리도 이제 희망 김현동이 대구의 정상태. 근데 이 친구들도 제가 기분이 별로 장하면 죽었어요. 근데 이 사람을 그때 제가 회장할 때 90만 원을 부조를 했는데 여기에서 개떼같이 내 욕을 한 기라. 그 사람은 회비를 10원도 안 냈는데 왜 부조를 주느냐. 그래 막 왈가왈 중앙산 분교에 근무할 때 그때 축구공이 몸을 사서 우리 친구들 갔거든요. 그때 내가 가지는 못했지만 그 따뜻하던 마음은 잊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에 드디어 비례대표 국회의원 돼서 여기에 나타납니다. 이제 정식 국회의원이 우리 앞에 나타났죠. 그 다음에 같은 2000년에 윤덕홍이라는 아주 이상한 인간이 대구대학 총장이 됐습니다. 막 이때 모든 사람이 막 가슴이 뛰고 흥분되더라고요. 대학 교수만 돼도 우리가 존경하는데 친구가 총장이 되다니 그 감격 잊지 못할 겁니다. 이 차에 벽호에 그때 술 샀잖아요. 구구회, 한매회 뭐 일일이 다니면서 적었어요. 한마디씩. 그때 저는 이제 윤덕홍한테 뭘 줬냐면 절학무라는 거. 도덕경이 있죠. 그 학문을 버려버리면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 절학무에서 오늘날 지금 이거를 무정이라는 말을 썼죠. 그게 윤덕홍 총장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상민이라고 그 상주중앙 나오고 경북고등 나오는 촌놈이 대구 경북 국정원 지부장이 돼서 나타났을 때에 오늘보다 적지만 무우정 생기고 아마 그 전무 근무하기 제일 많이 왔던 사람입니다.
맞아, 맞아.
그때 최다 인원을 오는 이상민이 그때 걸어 다녔을 때 그 집 형님 강신구 장군도 오시고 엄영란 씨도 우리가 여기서 봤죠. 강신구 장군은 우리 선배인데 판통기를 몰고 대구 K2 병장에 내렸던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다음에 이때 우리가 신나는 막 전부 동일시에서 우리도 총장이 되는 것 같고 장군이 되는 것 같고 청장이 되는 것 같았죠. 이때 우리 엄마가 죽었는데 우리 할매가 죽었는데 의성 우리 산소에 갔거든요. 그 경찰서에서 나와서 막 교통 정리를 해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이병직이 지시를 해가지고. 그 내가 이제 지서에 선물 사갔더만, 아, 뭐 마땅히 해야 될 일인데 뭐 그러시냐.
근데 우리 그냥 그건 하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위대한 경북고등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나중에 그 백년사 5월 말에 나온 거 보시면 되는데, 박정희 일당이 일으킨 쿠데타가 한각 군사들의 그거 엉터리 짓거리 지나지 않던 거를 그게 혁명으로 만들고 국가가 산업 발달한데 밑뿌리가 된 게 전부 경북고등 출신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재야 세력들이나 어떤 좌파 뺄갱이가 제일 많은 게 대구였습니다. 그래서 알다시피 10월 1일 날 공산 폭동이 일어나잖아요.
용철아, 주디 달리라.
네가 주디 다.
네가 제일
그래서 일제시대 때 많은 공산주의자가 우리 선배들이 나옵니다.
어허.
나오고 박정희 18년 독재 동안에 전라도 사람 한 놈도 죽은 놈이 없다고요. 그 사람들은 이승만 때나 박정희 때나 일체 한 게 없다고요. 근데 인혁당 사건 때 8명이 그 교수형 당할 때 우리 선배 그 여정남이라는 우리 이전 선배가 여정남이가 선배가 목매달아 죽었다고요. 그리 숫자는 적어서도 대구라는 사람들은 경북고등 사람들은
경북 중고등학교.
<laughs> 제가 잘 모르지만은 공자 말씀이 학문을 하는 사람은 정치를 해서 그 뜻을 펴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 앞에 대고 보고.
주디 문 닫아라, 씨발놈아.
그런 면에서 우리 선배들이
개새끼.
뭔자?
군사 정권에 부역했는 것이 미화가 될 수 있고, 반면에 여정남 같은 선배들은 목숨을 바쳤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됩니다. 근데 누가 이제 불을 붙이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충 이렇게 되는데, 덕호연님이 이렇게 미안한데 이거 계파반에 같이 있을 때에 1번 어디 갔노? 이상길이 1번이고, 저기 1번이고, 덕호이 3번이고, 내가 55번이었거든요. 58번이 저 오만인데. 근데 꼬마들은 뒤에 가면 오지를 못하는데 여기 나타나가지고 깜짝거리고.
그건 학교 따라야.
저기 보통 놈이 아니다 싶었어.
내가 1024번인데.
되더라고. 그 내가 덕호이가 장관 됐을 때 내가 앞에 형님 하고 말을 그렇게 불렀어, 이제. 그러다가 여기 이제 딱 옷 벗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덕홍 아니야? 이렇게 부르거든요. 오늘 백수의 즐거움을 우리가 누리는 게 11시부터 나와 노간이 지금 없어지리라. 공제말이 2, 3분만 남았으니까. 이거는 이제 이상규 회원이 성질도 더럽고 뭐 여러 가지 결함이 많지만은 우리를 위해서는 봉사와 그 희생밖에 한 게 없습니다. 상규 돈.
지가 했나?
상규.
아, 없으면 됐어요. 김영민 여사가 우리를 잊지 못할 사람입니다. 제가 죽기 전에 우리 마누라하고 내가 왔었어요. 케이크 사가 잘 죽으라고.
길이 음력자 5월 17일이라.
근데 밖에 안고 서고 너희씨가 있을 때 그때 내가 얘기했다고요. 이제 일 그만하시라 했더만 나 이러다가 죽을래 하더라고요. 그 내가 내보다 나이도 적고 배운 것도 적은데 어찌 저런 소리 할 수 있으란가. 죽음을 앞에 두고 웃으면서 난 이렇게 죽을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김영민 여사만은 잊혀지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여기 영원히 끝나는데 이 사람들 이름 한 번씩 부르면서 끝내려고 합니다. 이상규
준우나 조지 다치라.
이걸 하면서.
홍정서 씨.
근데 이 두 분이 퍼주던 국밥은 아직도 내 입에
맞다. 국밥. 아, 연대가 기억하시나?
홍 박사, 요 옆에 같이 한번 찍어 올라가 있네.
말고 죽을 때까지 간직하도록 감사합니다.
회고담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무우정의 주인장 우리 이상규에게 감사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감사문을 읽겠습니다. 이 감사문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권영재 동기님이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감사패 1989년 5월 27일부터 1910년 오늘까지 27년 동안 우리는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1년 12달 시도 때도 없이 무우정에 와서 기쁜 일이나 괴로운 일을 함께 즐기고 떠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상규 군과 그 부인 김영민 여사를 힘들게 한 세월들입니다. 우리의 만행에도 무우정 가족들은 항상 따뜻했습니다. 이제 인연이 다해 우리는 무우정을 떠납니다. 이에 작은 한 개의 감사패를 전함으로써 이상규 군과 그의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표하고자 합니다. 오랜 세월 감사했습니다. 2010년 3월 10일 경북중고등 46회 동지 일동.
라고 우리 조그마한 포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니, 비아그라 좀 준비해놨는데. 좀 많으면 내가 살기고요. 나 솔직히 이거 우리 권영계 박사가 이거 문구를 안 쓰시면 내가 이거 안 받으려고 했어요. 이거 안 받고 이거만큼 돈을 더 달라고 했는데 문구가 너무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뭐 위에 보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동안 내가 사기를 많이 쳤는데 그 뭐 우리 저 집사람이 있을 때는 뭐 착한 가격에 착한 음식을 냈는데 고마 요번 6월 10일이 벌써 10주기입니다. 세월이 참 빠른데 그래도 한 몇 년 동안 사기를 쳤는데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했는데 우리 윤창준 대가 어디 가셨노? 아, 그래가 윤장이 뭐 해가지고 잠깐 야 니만 뭐 하지 말라 하는 농티지로 막 친구들 전화 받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도저히 동기들 미안해가지고 도저히 못해가지고 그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이철희 회장님 할 때 또 막 이런 있어가지고 후회보이 또 죄송하기도 하고 또 후회보이 좀 섭섭하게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무조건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신라천년 공도전에 여기를 담고 관님네 저는 이어 세모나 세사 도깨매이 영원하나 거기서 징시가 거여기 거이랑소 보다운 영중의
또 하나는 내 아까 그 권영계 우리 대구 되니까 이제 이래 저래 이래 뭐 이래 가고 여기 주인 안주인도 가시고 정말 아직 혼자 살지만은 나도 뭐 혼자 살고 이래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결혼식 필요도 많았습니다. 재혼 결혼식 필요도 이거 많았습니다. 옛날에 그 도재옥이, 이영세, 여기 저 홍진영이, 박영배 여기서 결혼식 비슷하게 하고 그 또 뭐 저 피로연도 하고 이 장소에 됐는데 나도 여 언젠가는 여기 와가지고 결혼식 피로연 하려고 했는데 그만 살았는데 아 섭섭합니다. 막 그런.
여기 음식을 이래 먹고 남은 거라든지 따로 따로 이래 뭐 국 같은 거 이런 게 보따리 이래 사가지고 이 부인이 내한테 주면서 집에 가 우리 마누라 주다 하고 상주도 그래 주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무정을 하도 이 참 내가 추억이 많고 역사가 우리가 동계의 역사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이래 뻥부질해가 오늘 이 자리에 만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오셔가 너무나 제가 참 기분이 좋고 훈훈합니다. 자, 하나, 둘, 시작!
알공은 북녘에 바로 놓이고 푸르른 낙동강물 감도는 벌에 그대여 모르는가 바람의 덕수 미국의 가는가 높이 들고서 길을 지나 삼천리 문화의 전당 무궁할 속 거리로 경고의 거나.